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오늘은 선물 후기를 할 거예요. 일단 한 개 한 개씩 꺼내보는데 요 안에 있는 거 두 개는 일단 먹어봤는데요. 맛있더라고요. 근데 거의 먹을 거예요, 선물을 우리가. 그리고 이 선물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선물 이거 보내준 사, 선물을 이거 보내준 사람 진짜 감사합니다. 짜잔, 이렇게 있, 어? 뭐야, 이거 돈이 왜 여기 있지? 뭐야 이게? 이것까지 선물해줬어요? 눈빵 이거. 이거 제가 넣어놨어요. 여러분들 속이려고. <laughs> 속인 분들은, 속은 분들은 진짜 감동이네요. <laughs> 한 개씩 한 개씩 소개하겠습니다. 어, 통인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는 거죠, 이거? 저기 언니? 언니? 이거 보내준 사람. 하하하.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겁니다. 이거 보내준 사람 진짜 감사합니다. 뭐 오늘 아침에 선물 교환했지만. 자, 그리고 이거. 이거 이렇게 사탕인데요. 원래는 이렇게 박하사탕하고 카라멜 봉지 안에 있고요. 카라멜 있었는데요. 그냥 뭐 그렇게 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뭐 짜잔 짜잔 안녕. <laughs> 이거 그 뭐더라, 스키시 스키시 이렇게 구겨 구겨요 구겨요 구겨. 짜잔.
치매 노인들은 하나의 기억에 집착하는 경우가 어머님의 경우는 십이 년 전 가족여행에 집착하시는 내가 더는 힘들어서 못 보겠다.
음, 냄새 더럽다. 죄송합니다.
엄마 할머니한테 말씀드릴 거야. 엄마는 늘 엄마 마음대로 알지? 아니야. 짐은 다 싸고.
혹시 할머니 지금 날 아빠로 착각하는 건가?
짜잔. 드라마 보고 있어서 죄송합니다. 이거 탱탱볼 이 편도 선물후기 이 편도 올릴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아, 선물후기 시간이 이제 시간이 음, 그 이거 선물하는 거 시간이 어, 말할 게 아예 없으면 선물후기 이 편 안 올리고 말할 게 있으면 이 편이 올릴 거예요. 알겠죠? 자, 일단 제가 사탕을 둘 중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저는요, 일단 이 둘 중에 너 왜 계속 나오니? <laughs> 나도 나오고 싶다고요. 제가 나중에 인형, 인형 그 놀이를 올릴 거예요. 왜냐면요, 그 다른 게 아니라 액체 괴물 그거 올리는 게 <laughs> 하하하하하하 액체괴물 준비물이 없어서 몇 번 말했지만 네, 그렇습니다. 이거 둘 중에 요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자, 꽤 맛있더라고요. 뭐 먹어보진 않았지만, 아, 이, 먹어볼게요.